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우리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은 사 번, 시편 오 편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교독문 사 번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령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말하리라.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음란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해 예배하리다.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학생들을 붙들어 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친구들, 세상의 형편을 무시할 수도 없었을 텐데 그럼에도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기쁘게 받으시고 언제나 주의 크신 날개 아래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 모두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늘 담은 중고등부라는 이 시냇가에 심겨진 이 친구들이 예배를 통하여 때를 따라 성장을 합니다. 각자의 달란트와 비전을 위해 애쓰고 노력할 때 능력 주시고 또한 만남의 축복을 다하셔서 좋은 열매를 맛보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다음 두 주간 수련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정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유익하고 귀한 시간들 되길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한석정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를 지금 들으려고 기다립니다. 들을 때 말씀이 가슴에 새겨져서 한 주간도 평안하고 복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친구 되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하더니.
그 계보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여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욱 많아지니.
예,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어, 명절 잘 보내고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것 좀 보면서 예, 좀 잘 찍어줄래요? 나, 나 이쪽으로 가면 나오나요?
네.
예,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거 언제 배우는지는 모르겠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거죠. 열역학 법칙, 제일 법칙. 중삼 때 배우나요?
아직 안 배웠어요.
아닌가요?
네.
고이 때 배우는 건가 이게? 와, 예. 근데 나는 어떻게 알고 있지? 예. 고, 이걸 고이 때 배운다고요? 그래요. 열역학 법칙, 제일 법칙 아는 사람? 어, 알아? 어, 예, 깜짝 놀랐어. 뭐 고이 때 배운다는데 중학생도 손 들고 있어가지고. 예. 예. 제일 법칙 그거죠. 뭐 그 에너지 보존 법칙인가?
네.
맞나요? 예, 잘 모르겠어요. 그 제이 법칙도 목사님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그, 그래서 계속 이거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더라고요. 예, 그 엔트로피라는 말이 중심이 되어서 세상은, 뭐 들어보세요, 맞는지. 세상은 그냥 가만히 놔두면요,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엔트로피가 뭔가 하니까 이게 에너지라는 그 말하고 트로피라는 이제 고대 그리스어가 합성된 언어예요. 트로피가 혼란하다 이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는 어떤 개입이 없다면 어, 세상은 혼란스러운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세상만 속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 여기에 눈길이 간 이유가 뭐냐 하면 어, 그 이거를 정리하면서 해놓은 그 한마디가 눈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뭐냐 하면 우주를 설명하는 법칙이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라는 게 우리 그냥 사는 이 세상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주 전체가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거 신앙이 아니고 과학적으로 물리학자들이 연구를 했을 때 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 그러면서 이제 이게 열역학으로 가서 뭐 공식으로 가서 그 열이 어떻게 일하고 뭐 이렇게 뭐 수많은 공식들이 있는데 그건 좀 뭐 복잡하니까 그 차지하고서라도요. 어, 멀리 가보지 않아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목사님 다섯 식구거든요. 우리 집에 다섯 식구인데 뭐 가만히 그냥 먹고 살고만 있어도 집이 막 어지러워요. 어, 뭐 청소 안 하고 이러면 맞잖아요. 일부러 가가지고 막 쓰레기를 들고 오고 막 그런 거 아니잖아요. 목사님 어디 밖에 나가가지고 막 어, 집을 어지럽혀야지 막 이러면서 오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그냥 살고 먹고 자고 이러는데 한 일주일 청소 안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완전히 뭐 집에 그 앉을 데가 잘 없을 정도로 집이 어지러져 있어요. 근데 목사님은 그런 거 아니죠? 예, 뭐 여러분들 방을 봐도 그렇고 여러분들 가끔씩 책상을 봐도 뭐 그렇잖아요. 나만 이상한 사람이야? 네. 아니 좀 나만 나만 나쁜 놈 만들지 말고 그런 거 보면요 맞는 것 같아요. 어, 이, 이거를 논리적으로 공식으로 발견한 사람 진짜 천재인 것 같아. 가만히 있으면 세상은 더 혼란한 쪽으로 흘러가게 마련이다. 흘러가게 된다. 목사님 이게 어, 눈에 들어온 이유는 지난 한 주간 계속해서 본 이유는 뭐냐 하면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바로 그렇게 혼란한 세상 그리고 어떤 계획이 없다면 자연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 혼란 안에 정면으로 맞부딪히고 있는 한 신앙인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의 상황이 지금 어떤지, 어떤지 그냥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읽어볼게요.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지남에, 이 여러 날 지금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그 선지자를 통해서 눈을 뜨고 기운을 차렸어요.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죠. 예수님 믿으세요. 막 이러면서 그 여러 날이 지남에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음, 그 예수님을 전하자 지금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한대요. 그리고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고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러니까 밤낮으로 성문을 막 지키고 있는 거예요. 바울 잡아 죽이려고. 지나가기를. 그런가 하면 이런 거죠. 또 도망갔어요. 도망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는 그 예수님 믿는 제자들을 좀 같이 사귀고 싶은 거예요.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이 기쁨도 나누고 싶고 좀 뭐 신앙을 나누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귀려고 하는데 이런 거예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어, 나 예수님 만났다고. 야, 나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 좀 같이 하고 뭐 그런 기쁨 좀 나눠볼래 하는데 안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전에 우리를 잡고 핍박하고 감옥에 쳐넣고 그랬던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저거 좀 이상한데? 우리 끌어들여가지고 이렇게 또 잡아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오해도 있었겠죠. 아니면은 네가 이전에는 그 우리 알던 사람들 다 잡아서 놓고 막 죽이고 막 그러더니 이제 와서 우리한테 온다고? 뭐 이런 마음도 있었겠죠. 아무튼 이게 잘 일이 풀려나가지 않는 거예요. 목사님, 이게 어떤 것처럼 보였냐 하면 이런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바울이 은혜가 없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 어느 때보다 은혜가 넘치는, 지금 신앙이 넘치는 상황입니다. 믿음이 넘치는 상황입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이라는 건 크기로 구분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뭐 믿음이 크든 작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믿음이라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인지하고 있는가 아닌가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지 아닌지, 내 마음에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가까운 거, 거잖아요. 그런 걸로 본다면 지금 바울은 믿음의 인지가 없을래 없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아마 지금 자기의 생애 전부를 통틀어서라도 가장 믿음이 강하고 자기의 그 확신이 강할, 그 믿음의 확신이 강할 때잖아요. 그런가 하면 지금 기쁨도 있습니다. 하나님 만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를 통해서 눈도 떠지고 뭐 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신앙적으로 믿음적으로는 그의 생에 아주 가장 좋을 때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런 상황인데 되는 게 없어요. 예수를 전하자 죽을 고비가 생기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찾아가서 같이 하고 싶었지만 배척당하는 것. 그 이런 것들을 보면서 목사님이 열역학 이 법칙이 생각이 난 거예요. 혼란한 상태, 뭔가 잘 맞아 들어가지 않는 상태. 뭐 세상은 가만히 내버려두면 아, 정말 이쪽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겠구나 라는 게 구구절절이 느껴지는 그런 상황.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지금 바울이 그러면 이런 거죠. 뭔가를 해도 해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싶은 거죠. 그리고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어, 기억해야 될 것도 있으니까 어, 그걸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는 어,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 자연 상태에서는 뭔가를 하지 않으면 어, 세상은 혼란한 방향으로 가기에 그럼 그걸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바울이 어, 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가만히 두고 보면 계속해서 혼란한 상태로 넘어가고 잘 안 되고 없어지고 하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배척해도 다시 찾아가고. 우리의 신앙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나 지금 우리 시대를 살아가나 어차피 우주의 법칙이 살아있다면 우리는 늘 혼란함을 향해서 어, 걸어가는, 나아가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의 혼란함을 좀 정리할 수 있다. 아니면 정돈된 상태로 어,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죠. 어, 특별히 뭐 여러분들 삶 가운데 그런 노력들이 계속 있을 겁니다. 공부하는 것도 그 일환 아닐까요? 운동하는 것도 그 일환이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기 위해서 단련하는 것도 모든 것들이 다 그 일환일 것 같습니다. 어, 목사님 특별히 예배를 생각합니다. 그럼 예배도요, 음, 가만히 놔두면 뭐 우주의 법칙이 살아있다면 혼란한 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흐트러진 쪽으로, 뭔가 안 맞는 쪽으로.
그리고 목사님은 그런 일들을 많이 봅니다. 목사님 한 십, 십몇 년간 지금 중고등부 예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네 또래 친구들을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십몇 년 전에는 지금, 어, 지금 그때 있는 친구들은 지금 한 서른 살 넘었겠지. 뭐 이러고 보니까 슬픈데 아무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보이는 거예요. 어, 예배 가운데 우리가 힘쓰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그런 상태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어, 우리도 이런 거죠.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분명히 노래방 가면요, 어, 요즘 코노지, 코인 노래방 가면 몇천 원으로 안 끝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옛날에는 시간이었거든요. 한 시간쯤에 한 사십 분은 자기가 마이크 잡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걸요. 근데 교회 와서 찬양하면 어, 잘 안 해요. 그런가 하면 이런 거죠. 예배도요. 음, 다른 데 가면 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으로 만나면 얼마나 이 친구가 말도 잘하고 총명이 있고 총기가 있고 어, 서로서로 이렇게 대화도 잘 되고 그런지 몰라요. 그런데 예배만 드리면 음, 집중을 안 하기 시작하죠. 그런 것 같아요. 예배 드리는 게 뭔가 좀 손해보는 느낌이 드는 거죠. 예배 집중하는 게. 뭐 나는 인싸도 아니고 아싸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내, 내 뜻대로 살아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시간에 찬양하는 거는 조금 뭔가 뒤처지는 느낌이야. 굳이 예를 들자면. 그럼 뭐 목사님은 바라기는 우리 예배가 뭐 굳이 그런 방향으로는 나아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한 시간이지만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주일날 아침에 이렇게 와가지고 모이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아침에 와가지고 아, 뭐 크게 찬양하자는 거 그거 아니에요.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떤 주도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와가지고 정말 어려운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모이기도 어려운 환경에 모여가지고 여러분들의 정말 그 피땀 같은 시간을 사용하는데 우리가 굳이 굳이 그렇게 의미 없는 시간으로 나아가고 만들 그럴 필요는 아무리 생각해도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정말 가능하다면, 될 수 있다면 단 십 분이라도 이십 분이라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남겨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시간이 쌓이고 쌓인다면 그건 분명히 우리에게 유의미한 결과들을 안겨주게 될 겁니다.
어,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런 거죠. 우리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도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예배 환경을, 예배 분위기를 주도하고 바꾸고 또 우리의 삶의 어떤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이 아니라 어떤 정리된 방향으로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좀 범위가 커지면 좀 이야기가 달라져요. 어떤 우리가 노력을 하지만 아무튼 전 우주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의 노력은 정말 미약한 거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세상이 그러면, 전 우주가 그러면 어차피 혼란한 방향으로 간다면 결과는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결국에는 혼란한 쪽으로, 혼돈한 쪽으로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세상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좀 기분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힘을 내기도 좀 힘 빠지는 그런 이야기 아닌가요? 그런데 어, 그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기억하고 전하고 또 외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잊어버리지 않고 바울은 이렇게 전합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목사님 읽어볼게요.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목사님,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이, 세상이 할 수 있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전 우주를 지배하시는, 만드셨던, 또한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온다면 뭐 과학적으로 설명되는 거잖아요. 자연 상태에서는 이게 혼란스러운 상태로 자연적으로 흘러가지만 거기에 외부적인 에너지가 들어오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아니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혼란한 상태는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서 더 질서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창세기 일 장은 세상의 혼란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입니다. 제일 앞이니까요. 찾기도 쉬워요. 창세기 일 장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근데 어땠냐 하면요. 이 절의 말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혼돈하되 공허하대요.
깊은 흑암, 흑암 중에 있어서 깜깜하대. 그런 아무것도 없는 곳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면서 생겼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나오죠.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땅이 생겼고 세상이 혼돈 가운데 질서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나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으면 이와 같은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까요? 아니, 이와 같은 창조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내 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정말 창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어, 바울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혼란함 가운데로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 어, 우리 예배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합니다. 기억하고 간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총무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